파트 1 Script in Korean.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 이름을 듣는 순간 이미 기대가 올라가셨을 겁니다. 2026 제네시스 G90. 여전히 회장님 차일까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럭셔리 세단으로 진화했을까요? 벤츠 S클래스와 BMW 7 시리즈가 장악한 이 시장에서 한국 브랜드가 어디까지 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질문에 스스로 답하게 될 겁니다. 자동차를 숫자보다 이야기로 풀어드리는 이 채널에 처음 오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요. 그럼 바로 G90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G90을 마주하면 말이 필요 없어집니다. 차가 말 대신 존재감으로 인사하는 느낌이죠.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여전히 큼직하지만 과거보다 훨씬 세련됐고 두 줄 헤드램프는 멀리서 봐도 단번에 제네시스라는 걸 알게 합니다. 옆으로 돌아가면 긴 휠베이스와 매끈한 roofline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여유가 느껴집니다. K9이나 그랜저가 고급 세단의 멋을 잘 살렸다면 G90은 그 위에서 한 단계 더 내려다보는 위치라는 게 단번에 느껴집니다. 뒤쪽 테일램프도 과하지 않게 정제돼 있어서 조용히 주차돼 있어도 주변 시선을 끄는 힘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소음은 물론이고 세상과 살짝 분리된 느낌이 들죠. 가죽의 촉감, 우드 트림의 질감, 버튼 하나를 눌렀을 때의 저항감까지 모든 게 계산돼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디스플레이는 최신 기술을 보여주지만 시선을 방해하지 않고 물리 버튼과의 조합이 여전히 편안합니다. 특히 2열에 앉는 순간 이 차의 정체성이 명확해집니다. 전동 리클라이닝 시트와 마사지 기능, 넓은 legroom과 헤드룸, 이 정도면 운전석보다 뒷자리가 더 탐나지 않나요? 패밀리 세단의 기준을 만든 그랜저와 비교하면 G90은 철저히 VIP 한 사람을 위한 공간이라는 인상이 강합니다. 이제 조용히 시동을 걸어봅니다. 사실 시동이 걸렸는지 헷갈릴 정도로 정숙합니다. 3.5 터보 엔진은 수치만 보면 충분히 강력하지만 체감은 부드러움과 여유가 먼저입니다. 가속 페달을 살짝 밟으면 차는 서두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속도를 올리고 고속도로에서도 풍절음과 노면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반응이 빨라지지만 여전히 성격은 신사적입니다. BMW 7 시리즈가 운전자를 자극한다면 G90은 운전자를 편안하게 내려놓게 만드는 쪽에 가깝습니다.
이쯤에서 기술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은 차선을 읽고 앞차와의 거리를 자연스럽게 유지해주고 야간 주행에서도 헤드램프가 상황에 맞게 빛을 조절해줍니다. 안전 기능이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개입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운전자가 기술을 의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바로 이런 거겠죠. 그렇다면 가격은 어떨까요? 그리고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과연 선택할 이유는 충분할까요? 이 차가 어울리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가격과 경쟁 모델 비교, 그리고 이 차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를 솔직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미 G90의 세계에 한 발은 들어오신 겁니다. Part 2 Script in Korean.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볼 차례입니다. 바로 가격과 경쟁 모델이죠. 2026 제네시스 G90의 가격을 보면 처음엔 살짝 숨을 고르게 됩니다. 분명 저렴한 차는 아니니까요. 하지만 구성과 기본 옵션을 하나씩 뜯어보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벤츠 S클래스나 BMW 7 시리즈는 옵션을 조금만 추가해도 가격이 빠르게 올라가지만 G90은 처음부터 많은 걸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그래서 최종 견적을 비교해보면 체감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습니다. K9과 비교하면 가격 차이는 분명하지만 제공되는 정숙성, 마감, 브랜드 이미지까지 고려하면 G90이 왜 플래그십인지 이해하게 됩니다. 경쟁 모델과의 성격 차이도 분명합니다. BMW 7 시리즈는 여전히 운전 중심의 대형 세단이고 벤츠 S클래스는 전통적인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그 사이에서 G9.